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Jednom je Isus na nekom mjestu molio. Čim presta, reče mu jedan od učenika: Gospodine, nauči nas moliti kao što je i Ivan naučio svoje učenike. On im reče: Kad molite, govorite: Oče, sveti se ime Tvoje, dođi kraljevstvo Tvoje, kruh naš svagdanji daj nam svaki dan i otpusti nam grijehe naše, ta i mi otpuštamo svakom dužniku svojem, i ne uvedi nas u napast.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Draga braćo i sestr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일독서에서
današnje čitanje neobičan prigovor Bogu, zato što je milostiv i neveselan
하느님을 향한 이상한 투덜거림을 들었습니다. 자비하신 하느님, 분노에 더디신 하느님을 향한 투덜거림입니다.
i što se na brzo sažali. Još je čudnije što
그분은 인간의 불행을 보고 동정을 하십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이러한 투덜거림이 한 예언자의 입에서 터져나왔다는 것입니다.
gospodinovog proroka Jone. Naime, prorok Jona narod da ide propovijeda Ninivljanima, svojim tvrdim neprijateljima, da se obrate kako ne bi osjetili Gospodnju zbog svoje nevjere.
즉 요나라는 예언자가 하느님을 향해서 불평을 합니다. 요나는 하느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 사명은 다름 아닌 니니베로 가서 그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라 했습니다. 사실 요나와는 원수지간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받았습니다.
Jona prorok je otkrio Božji zapovijet, ali na koncu ipak poslušao Gospodinovu zapovijed i nevoljko Ninivljanima prenosi pet riječi kojima ih poziva na obraćanje.
그들은 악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치시기 전에 이 메신저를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를 선택하셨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정말 어쩔 수 없이 투덜대면서 니니베로 갑니다. 거기에 다섯 개의 말, 단어로 그들을 회개로 초대합니다.
Ninivljani se na te njegove šture riječi obraćaju skromnim krštenjem
이 몇 마디 안 되는 다섯 마디였습니다. 그 다섯 마디를 통해서 니니베는 회개합니다.
Prvo Jona prigovara Bogu što se smilovao neprijateljima Izraela, jer je smatrao da neprijatelji Izraela trebaju biti i Božji neprijatelji.
완전히 회개합니다. 주님은 그들을 향한 연민과 동정을 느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나는 하느님께 불평을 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향한 연민을 지니셨다는 것입니다.
Jona želi da uništi ovaj grad i njegove stanovnike pokazao da su im u očima izraelskog naroda, da okolni narodi shvate da je Jahve
원수들에게 동정을 보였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과는 원수지간인 그 민족을 향한 하느님의 연민이 드러난 겁니다. 하느님께서 니니베를 치기를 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적이었습니다.
Božja logika drugačija.
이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야훼 하느님의 논리는 달랐습니다.
Kršćanova do kojeg je Jona legao u grad,
전혀 달랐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기에서 아주까리 나무를 사용하십니다. 요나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요나는 다른 사람들을 회개시켰는데 이제 하느님은 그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아주까리 나무를 사용하십니다.
Nisi trudio, nego je u jednu noć nikao i u jednu noć sakrio.
요나라는 인물.
A meni da ne bude žao Ninive, grada velikoga, u kojem je više od sto i dvadeset tisuća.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즉 하느님께서는 요나에게 너는 그 나무가 죽었다고 해서 그리 화를 내느냐?
Drugim riječima,
그 나무를 동정하느냐? 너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고 시원한 그늘에 있었다.
daje priliku svoje
그런데 이제 이 나무가 아니라 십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과 가축이 저렇게 많은데 내가 어떻게 저들을 동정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나는 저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바란다. 하느님은 분노에 더디심, 더디십니다. 모든 사람을 당신 안으로 포옹하기 위해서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요나의 불평불만을 보십시오.
prostorija glavom od nas.
때때로 이러한 불평불만은 우리 신자들 머릿속에도 스치지 않습니까? 우리도 가끔씩은 이렇게 예, 예언자 요나 같은 생각을 하곤 합니다.
Poput ovoga proroka
느낍니다.
kao da smo željeli da Bog kazni
그래서 그도 회개해야 한다는 것, 회개해야 하는 그, 즉 하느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하느님께서 단죄하기를 바랍니다.
u njega, učini nešto
그래서 그들의 삶에서 어떤 불행을 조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이 훨씬 더 낫고 우리들이 신자들의 말이 맞다는 것을 하느님의 어떤 저주나 불행을 통해서 그들이 깨달았으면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곳에 바로 하느님의 마음의 그 넓디 넓음을 보여주고 우리들의 이 협소하고 옹골스러운 마음을 보여줍니다. 하느님은 우리 모두 인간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prilike da se
그래서 사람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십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자신들의 삶을 바꿀 때까지 기회를 주십니다. 하느님은 요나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의 말이 맞느냐가 아니라 그도 모든 것을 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učiniti sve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라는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오늘 일독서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격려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koji unose nemir u našu svakodnevnicu,
우리들의 일상에 불안을 조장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Boga
또 하느님을 받아 자신들의 삶에 모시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너희들의 원수를 용서하고 너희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십니다.
koji vas, jer molitva je
기도야말로 힘입니다.
spasiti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지요. 길을 잃은 사람들, 가장 어렵게 탈선한 사람들조차도 주님께 있어서는 절망하거나 나락에 떨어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앞에서 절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늘 희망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희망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우리들의 간청과 호소와 청원의 기도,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드리는 그 기도를 하느님은 분명히 듣고 계십니다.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의 힘은 모든 역사 속에 드러났습니다.
Imao sve što je poželio.
성 아우스팅을 생각해 봅시다. 성 아우스팅은 성공한 사람이었고 하느님과 관계없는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어머니 모니카의 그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그는 회개했습니다. 그의 마음을 터치해 주십사. 엄마 모니카는 끊임없이 기도했고 그 아들이 예수님께 가기를 하느님께 가게 해달라 기도하셨습니다.
Bio je
말은 더 이상 필요 없는 상태로 타락했었던 아들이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엄마 모니카가 끊임없이 그에게 말로 충고했지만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머니의 말의 기도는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불신의 사슬을 끊어버렸습니다. 아우스팅 성인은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고백록에서 그 어머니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회개한 뒤에 엄마에 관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녀 모니카는 아들을 위한 기도를 통해 성화를 얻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타인들이 또 절망한 사람들, 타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격려합시다. 오늘 복음에서 주님은 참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복음 서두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고 전했습니다. 그것은 장소나 시간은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복음에서 예수님의 기도 장소를 이렇게 표현하는 곳을 자주 보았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혼자 기도하셨다입니다. 심지어는 밤새도록 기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기도야말로 성부와의 긴밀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기도 속에서 그분의 모든 활동의 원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기도야말로 정말 하느님의 아들이 기도가 필요했다면 우리는 과연 얼마나 많은 기도가 필요할까요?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들입니다. 하느님의 아들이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셨다면 우리야 상상을 불허하는 일입니다. 복음은 계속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Gospodine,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자 주님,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기도들 중에 하나인 주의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쉽게 하는 기도입니다. 생각지도 않고 무의식 중에 하는 기도입니다. 그 말의 강력함을 우리는 생각하지 못한 채로 기도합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께서는 어느 날인가 밤새도록 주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즉 주의 기도의 첫 번째 단락만을 묵상하면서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즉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요 단락만을 가지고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기도인지요. 그 하느님께서는 영원함으로부터 창조하시는 분, 그분께서는 한계가 없으십니다. 한계를 지우지도 않으십니다. 그런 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이 놀라움을 프란치스코 성인은 묵상하셨습니다. 아르메니아어로, 아르마이아어로 아바, 아빠라는 뜻입니다.
slabi i grešni Nazivamo svojim Ali ne samo to.
하느님께서는 죄인이고 나약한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당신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Ljepota ove molitve je u tome on doživljava i ljubi kao svoje
아버지도 아니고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당신 아들과 딸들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dijete, a on voli kao svoje dijete.
아주 어린 꼬마 아기 아들, 딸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빠라고 부르라 하십니다.
Draga braćo i sestre, povjerujmo u snagu molitve.
형제자매 여러분, 기도의 강력한 힘을 믿읍시다.
Povjerujmo da molitva može učiniti nemoguće.
잊지 맙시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놓으십니다.
Povjerujmo da nijedna naša molitva nije uzaludna, nego da je doprla do ušiju onoga koji um.
또한 우리들의 기도 중에 우리가 그저 말로만 드린 것 같은 그런 기도도 하느님의 귓속으로 하느님께, 하느님의 청각을 건드립니다.
Povjerujmo da Bog možda i odlažući našu molitvu nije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위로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Jedan od glavnih problema je taj ponekada izgubimo vjeru snagu molitve
우리는 가끔은 신앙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izgubimo ustrajnost.
희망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Ne izgubimo vjeru smo navikli na instant rješenje.
신앙을 잃지 맙시다. 우리는 자주 적당한 빠르게 빠른 해결책을 찾습니다.
Što ponekada molitvu doživljavamo kao automat. Čim otvorimo usta, mora našu molitvu.
그래서 우리는 무슨 자동 판매기처럼 하느님께 빨리 기도를 들어주십사 동전을 넣고 꾹꾹 누르는 것 같습니다.
Ali kod Gospodina ne ide On u svakodnevnom životu
그분은 자동 판매기가 아닙니다. 하느님은 이런 식으로 function되지 않습니다.
nego je ponekada za prave stvari potrebno.
우리들의 일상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어떤 무엇인가를 주님께 청했을 때 좋고 아름답고 선하고 정직한 것을 청했을 때 그 답이 바로 오지 않습니다.
Također ne zaboravimo, Bog nam ne daje uvijek ono što ga molimo, nego nam uvijek daje ono
하느님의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함으로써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또 다른 선물을 주십니다.
Zato ne gubimo nadu, nego se vraćamo molitvi.
그렇기 때문에 기도 중에 인내합시다.
Napose vratimo zajedničku molitvu u naše obitelji i tu gradimo svoju budućnost.
희망을 가집시다. 계속 기도합시다. 가정기도 열심히 합시다.
Jer obitelj koja moli,
가정기도를 통해서 우리들의 미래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a to postaje glavno iskušenje našega vremena.
우리들의 가정의 미래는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가정은 굳건하게 일치에 남아 있습니다.
Ako ne budemo imali zdrave obitelji, onda nam je i budućnost
건강한 가정이 없다면 우리들의 미래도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ne samo budućnost crkve, nego
그것은 교회의 미래뿐만 아니라 세상의 미래도
neka nas njegova i naša majka Marija nauči.
불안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우리들의 어머니 마리아께서 기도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멘.